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어떻게 마음으로 믿고 어떻게 입술로 시인을 하죠? 삶이 그렇게 만듭니다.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이건 인생이 아닙니다. 이렇게 사는 건 안 됩니다. 여기는 가치도 없고 여기는 다 거짓들입니다. 여기는 승리도 감사도 영광도 없습니다. 살아야 확인합니다. 무슨 삶을 살아야 되나요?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야 이걸 확인합니다. 여기는 죽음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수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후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인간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구원자를 보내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게 역사와 인생이 담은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저 공허할 뿐이요, 불안할 뿐이지 이 질문이 무슨 질문인지 깨우칠 수도 없고 답할 수도 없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선 거죠. 여러분들은 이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앉아 계신 겁니다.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 여러분의 인생을 통하여 여러분이 여러분 전 존재를 걸고 이 질문에 답하신 겁니다. 나의 구세주십니다. 나에게 진정한 운명을 주실, 승리와 영광을 주실 분은 당신뿐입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통하여 확인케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질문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 질문에 우리가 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도 왜 고달프냐? 우리에게 우리 인생을 통하여 도전하시며 질문하시며 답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이 그 답을 찾은 후의 인생은 우리가 섬기는 자로 살기를 요구하십니다. 인생을 절망과 원망과 분노로 살던 데서 답을 찾은 사람이 되어 인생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며 도전이며 답을 찾아야 하며 누려야 하는 자리라는 걸 아는 것, 우리 신자들 아닌가요? 그게 기독교 신앙 아닌가요? 그 여러분 고단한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세상 나라에서는 가진 자가 상좌에 앉지만 내 나라는 그렇지 않다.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섬기는 게 굴욕이라고요? 아니요. 허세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허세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보이는 승리가 승리가 아니라는 것쯤은 여러분 인생을 사시면서 누구나 배우셨을 것입니다. 고함을 지를 수 있고 손에 잡히는 거 집어 던지는 것은 못난 짓입니다. 그것은 아무런 권리도 아무런 자랑도 아닙니다. 인간이 다른 인간에 대하여 이해관계를 떠난 자비와 긍휼과 관용과 편을 드는 것, 그것이 인간이 가지는 가장 큰 명예일 것입니다. 내용일 것입니다. 그 인생을 살라고 하십니다. 왜 그거 안 하십니까? 강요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 고백을 가지고 그런 약속과 그런 기대 속에 모인 데가 교회입니다. 그러니 지금 같은 얼굴로 오시면 안 됩니다. 그건 굉장한 굉장한 결례입니다. 상식 이하의 짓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겁내지 마시고 성경에 하는 대로 져도 됩니다. 우리만 져도 됩니다. 죽어도 됩니다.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기쁨과 넉넉함으로 감사와 자랑으로 사시는 신자의 실제적인 삶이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